X제곱 더하기 y제곱은 2에 접하고, 그럼 중심이 얼마냐면은 0,0이고 반지름이 루트 2야. 여기에 접하고 쭉 가는데 기울기 몰라, 그지? 기울기가 m일 때야. 2,4를 지나. 기울기 모르니까 y는 m 쓰고 2점 지나는 거지. X 빼기 2 더하기 4 이렇게 쓰면 된다, 그지? 전개하면 mx, y가 넘어가는 거야. 마이너스 y, 마이너스 2m 플러스 4는 0 이렇게 되지. 0,0으로부터 이 직선에 이르는 거리가 루트 2가 되면 되지. 접선이니까. 그래서 루트 m제곱 플러스 1분의 0, 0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m 플러스 4가 된다. 그지? 이 값이 루트 2가 될 때가 접할 때야. 그래서 양변에 루트 m제곱 플러스 1을 이렇게 곱해주는 거야. 양변 제곱하면 4m제곱 빼기 둘 곱한 수의 2배니까 16m 플러스 16은 제곱하면 2가 되니까 2m제곱 플러스 2, 2m제곱 플러스 2다. 그지? 다 넘겨줘. 그럼 어떻게 되겠니? 2m제곱 마이너스 16m 플러스 14는 0이야. 그래서 m제곱 빼기 8m 플러스 7은 0이 되겠지. 그지? 그럼 인수분해하면 m이 두 개가 나오겠네. 딱 봐도 1하고 7 나오겠지. 그지? 그래서 답은 1하고 7 이렇게 적으면 된다.